안녕하세요. 저는 고등청소년국 이 학년 김시아입니다. 저는 이번 여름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라는 주제로 이박 삼 일 동안 청소년 연합 수련회를 다녀왔습니다. 수련회를 다녀와서 제 삶의 변화된 부분을 함께 나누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방학 때마다 여름, 겨울 수련회에 참여했습니다. 매번 참석한 수련회이지만 이번 수련회를 가기 전에는 여러 가지 걱정이 많았습니다. 시험이 끝난 직후라 성적에 대한 스트레스가 있었고 제 꿈에 대해 깊이 생각하다 보니 미래에 대한 불안감도 있었습니다. 진로에 대한 고민이 큰 시기, 또 학업에 대한 스트레스가 많은 시기에 점점 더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수련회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야겠다는 다짐을 하고 이박 삼 일 동안의 수련회에 참석했습니다. 중등국과 고등국이 함께하는 연합수련회에서 중학생 동생들과 함께 조를 짜고 조별 모임과 공동체 훈련을 하는 시간도 정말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제, 제가 수련회에서 받은 가장 큰 은혜는 저녁 집회 때 이창훈 목사님께서 전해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첫째 날 집회 시간에는 하나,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라는 주제의 말씀이었습니다. 우리는 행복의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그것을 채워야만 행복하다고 생각하며 살아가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조건을 보지 않고 우리의 존재 자체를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해 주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말하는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행복하게 해주심을 믿을 수 있었습니다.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불안함과 두려움이 해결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주, 둘째 날 집회 시간에는 의지하는 하나님 사랑이라는 주제의 말씀이었습니다. 목사님께서 다윗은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서도 하나님께 자신의 고통과 슬픔을 털어놓으며 고통 가운데 함께하신 하나님을 신뢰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제게 어려움이 찾아오는 순간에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찾기보다는 회피하거나 오히려 제 스스로를 해, 스스로 해결하려고 했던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다윗이 간절히 기도하며 찬양으로 고백드린 것과 같이 저 또한 힘든 상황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알고 우리의 노, 우리를 위해 놀라운 계획이 있으시다는 것을 믿고 감사함으로 나아, 나아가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절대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해야 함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수련회를 참석하기 전에는 좋은 대학과 직업 등 제가 생각했던 행복의 조건을 채우기 위해 살았고 또 그 조건들을 채우지 못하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 속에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번 수련회를 통해 제게 있는 모습 그대로의 저를 사랑하게 하셨고 마음의 평안함을 주셨습니다.
이제는 행복의 조건을 채우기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제 삶에 채우며 살아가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 행복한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앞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해 나가는 자녀가 되기 원합니다. 또 제가 받은 사랑을 주위에 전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